오늘 북촌 한옥마을 브이로그 촬영할 카메라는 고프로7 블랙입니다. 처음으로 제가 카메라를 들고 야외에서 촬영을 하는 거라 영상미는 기대를 하지 말아주세요.
아, 지금 밖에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기 보면 네, 지하철역으로 가고 있어요. 네, 또 전철 타러 왔으니까 전철에서 지하철 안에서 파는 걸 먹어야 되죠. 네, 우리 지척동생 소희가 땅콩 과자가 먹고 싶대요.
호두 과자?
오,
호두 과자, 땅콩 과자 어떤 거? 땅콩 과자가 있어?
없나봐.
호두가 갑자기. 호두 과자 주세요.
어디에?
네? 어디서 왔어? 아, 저희는 한국에.
<laughs> 한국에서 왔어요. 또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호두과자. 아니, 이름이 만주라고 써서 이거 혹시 만주인가 했더니 호두과자인가 봐. 오, 뜨거. 생각보다 따뜻하네. 지하철이 들어오고 있어요.
종각까지 가는 거예요.
<laughs> 혹시 지금 내려야 되는 거야? 여기 무슨 역이에요?
좀 내려야 돼요.
아, 벌써 종각 왔어? 종각인가 보다. 아, 지금 내릴 곳은 종각이에요. 네, 이거 종로 2번 마을버스를 타면 지금 위치는 여기 궁평 종각인데요. 6정거장 가면 여기 바로 북촌한옥마을 도우미 약국이, 네, 약국에 도착합니다. 네, 지금 한옥마을로 가는 마을버스가 왔어요. 자, 마을버스를 타러 갈까요? 얼른 타, 얼른 타. 오, 북촌 한옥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많고.
네. 오랜만에 와보는 북촌 한옥마을이에요. 우리 부산에서 감천문화마을 왔었잖아. 어떻게 달라 보여?
좀 비슷한데요.
응.
거의 뭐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 거기는 또 위에서 그 밑에 그 집 정말 정말 사람 냄새 나는 그 아기자기한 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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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정말 좀 자연스러우면서도 예쁘게 꾸며진 집.
응. 응.
여기는 일단 뭐 우리 집이 꼭 나올 것 같은 느낌도 조금씩 나기도 하면서 네.
느낌? 아. 짧게 끊어주세요. <laughs> 네. 네, 여기 이렇게 한옥이 있고, 네, 이렇게 한복도 있고, 네, 이렇게 다니기도 하고, 확실히 외국 관광객들이 많은 모습이에요.
Why don't you go ahead? We'll take care of
아, 날씨도 좋다. 뭔가 벌써 지친 모습인데? 우리 체력 방전? 체력 방전인가요? 와, 지금 저녁이 되니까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졌어요. 와우, 이렇게 많아. 조용히 해야 된대요. 아, 이제는 한옥마을에서 구경 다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지금 시간은 5시 40분 정도 됐고, 네, 직장인들이 퇴근하기 전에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북촌 한옥마을에 온 소감 한마디. <laughs> 빨리 얘기하세요.
덥지만 재밌었어요.
서희도 한마디.
힘들어요.
아, 힘들어요. <laughs> 고프로7 블랙으로 촬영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좀 더 촬영하는 법을 배워서 더 멋있는 브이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